지난주에 우리가 봤던 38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는 사건의 연장선상에 있는 본문, 오늘 계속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이 환자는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렇죠? 자신을 그 물에 빨리 넣어주는 그 역할을 해줄 친구도 가족도 지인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죠? 이 사람에게 아무도 없었지만 물에 넣어주는 것조차 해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주변에 없었지만 정말로 이 사람에게 진정한 치유를 가져다 주시고 이 사람에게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인생을 가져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 곁에 있었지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설교 제목처럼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난주에 설교 제목으로 원하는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 우리가 같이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원하는 자를 살리시기도 하지만 한 사람을 치유하시고 한 사람을 고치시고 살리시는 그 차원을 훨씬 더 넘어서셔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첫 창조에 속한 하늘과 땅을 거두시고 새 창조로 말미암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한 후에 하늘에서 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온 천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일을 시행하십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주님이 계획하셨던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는 그날에 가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어떤 것인지 완벽하게 정확하게 알게 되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날까지 안 가봐도 알 수 있습니다. 다는 몰라도 틀림없이 어떤 일인지 맛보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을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께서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영혼이 깨닫고 발견하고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문 말씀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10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 병자는 자신의 자리를 들고 갔습니다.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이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기쁨과 자유함, 상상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제가 일부러 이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람. 제가 이 사람이라고 부른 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죠? 10절의 본문에서는 이 사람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병 나은 사람. 앞에서 38년 된 병자라고 불렀던 그 사람입니다. 38년 된 병자라고 불렸던 이 사람이 병 나은 사람, 이렇게 바꾸어 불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병이 나았으니까 이제는 병자라고 부르면 안 되지요, 호칭을 바꾸어 주는 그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에게는 이제 비로소 그토록 바라고 열망했던 새로운 인생이 이 사람에게 시작되고 있음을 호칭 속에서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잘 기억하십시오. 그냥 아팠는데 나았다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병고침을 받았다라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한 정말 주님께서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한 사람을 살려 놓으셨어요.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로운 인생을 얻었습니다. 목사님, 호칭 하나 바뀐 거 가지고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신 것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14절에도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이 이 병 나은 사람을, 습관적으로 저도 병자라고 부를 뻔했습니다. 이 병 나은 사람을 예수님이 다시 만나셨습니다. 근데 다시 만난 장소가 어딥니까? 성전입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자리에서 스스로 힘으로 일어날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주변의 가족도 지인도 친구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스스로든 누구의 도움을 통해서든 절대로 성전에 올라갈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불가능했지요. 오랜 세월을 성전에 들어가 보지 못한 채로 살았고, 오랜 세월을, 아니 한 평생을 스스로 주님 앞에 나아가 제사할 수도 예배할 수도 자신의 믿음을 담아서 제물을 드릴 수도 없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38년 동안 병상에 누워 지내며 이 사람의 마음속에 성전에 가보고 싶은데 나에게 과연 성전에 올라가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날이 올 수 있을까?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았을까요? 아니면 오랜 세월을 그렇게 산 나머지 성전에 올라가는 것은 꿈도 못 꾸고 그거 체념한 지는 이미 오래 지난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을까요? 진짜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게 된 순간 가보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오랜 시일이 지나지 않아서 성전에서 예수님과 마주친 걸 보면 이 사람은 38년 동안 누워 지내면서 성전 한번 올라가서 내 스스로의 몸과 내 스스로의 힘으로 제사 한번 드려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이 마음 포기 안 하고 끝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죠. 주목해 보십시오. 치유를 받고 나서 일어설 수 있도록 건강을 얻고 나서 이 사람은 자기 발로 자기 힘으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자기의 의지를 들여서 자기 힘으로 처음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람을 일컬어 더 이상 병자라고, 더 이상 베데스다에 누워있는 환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느끼든 상관없이 이 사람은 이제 병 나은 사람, 제 발로 걸어다니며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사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라는 주님의 새로운 부르심과 명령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이 불가항력적인 변화, 여러분 주목하시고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긴 세월 동안에 아프고 어려운 시간을 딱 지나고 나면 너무 감사하고 기쁘지만 때때로 정말 끝났나 실감이 안 나고 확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문득문득 들지 않습니까? 반대로 긴 어려움의 시간을 지난 직후에 꿈꾸면 꿈에서는 아직도 그 어려움의 시간이 끝나지 않은 그런 꿈을 꾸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남자분들 우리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군 제대한 이후에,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군 시절로 다시 돌아가 있는 그 내무반에서 잠을 깨는 꿈을 꾸면서 막 고통스러워 하다가 비로소 잠에서 깨고 난 후에야 아, 끝났지 하며 안심을 하는, 만약에 이 38년 된 병자가 주님께 나음을 얻고 그날 밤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 깨었을 때 그날 꾼 꿈속에서는 아마도 실감하지 못하고 누워있는 자신의 모습으로 꿈을 꾸지 않았겠습니까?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 내가 정말 오늘 아침도 어제처럼 일어날 수 있을까? 아니면 어제 일어났던 그 일은 내가 착각한 꿈에 지나지 않은 일이었을까? 정말 고민하며 긴장하며 내가 일어날 수 있을까를 확인하면서 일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얼마나 그것을 실감하든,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누리고 있든, 또는 그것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상관없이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이 불가항력적인 변화 주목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새 창조 사역의 열매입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이지요. 이것이 38년 된 병자였던 그 사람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가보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요? 이미 우리 속에 그 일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부를 수도 없었고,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었고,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에 관한 어떠한 긍정적인 행동도 할 수 없었던 38년 된 병자와 같은 저와 여러분을 새 피조물, 그리스도 안에 지음을 받은 새 피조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새 피조물 된 그 열매와 현상과 증거를 내 스스로 얼마나 실감하고 얼마나 체감하고 확인하고 있느냐, 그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로 일으킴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그때까지 가보지 않아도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는 나 한 사람을 바꾸어 놓으신 그 주님의 손길로도 충분히 증거할 수 있고 입증할 수 있고 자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알아야 합니다. 나에게 임한, 이미 우리에게 시작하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 이걸 알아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진짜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이 되지요. 이거 모르면, 끝까지 이거 모르면 아무리 종교생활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해도 종교생활에, 종교행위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지금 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일어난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맞지요? 오늘 본문도 이 병 나은 사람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또 안타까운 것은 이 주변에 있었던 이 광경을 목격했던 유대인들이 무엇에 주목하고 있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뭘 주목하고 있습니까? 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일어난 일 중에 자기가 누워 있었던 38년을 누워 지냈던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이 행동에 유대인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10절 마지막에 있었죠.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왜 이렇게 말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십계명 중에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히 지키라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그 거룩히 지키라는 구체적인 명령으로 안식일에는 6일 동안 했던, 주중에 했던 그 모든 일상을, 노동을, 생계를 위한 수고를 멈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식일은 어떻게 지키는 겁니까? 일을, 노동을, 생계를 위한 업무를 중단하는 방식으로 지켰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이 유대인들이 해보니까 어떤 경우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고 어떤 경우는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냐에 논박이 생기는 사례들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잘 지키기 위해서 39개의 규칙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노동으로 규정하니까 이걸 하면 안식일을 범한 거다. 이렇게. 그 39개 중에 오늘 이 병자가 한 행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물건을 들고 몇 발자국 이상을 가면, 얼마 이상의 짐을 옮기면 그것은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여기에 걸리게 된 것이죠. 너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다라는 이 유대인의 지적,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 주장만 보면 유대인들의 지적이 틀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 날은 안식일이었고 이 사람은 유대인들이 안식일 계명을 위해 만들어 놓은 39개의 규칙 중에 한 가지를 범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이 안식일 규정, 39개의 규칙, 그리고 이것을 범하는 자리를 들고 이동하는 이 행동에 주목하는 사이에 이 유대인들은 정말 주목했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을, 중요한 실체를 놓치게 되지요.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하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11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11절을 보시면 이 사람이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나를 낫게 한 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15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15절에서는 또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자기를 고치신 이는 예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정확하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12절에 보십시오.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자리를 들고 가면 안 된다 했더니, 이 사람이 나를 낫게 한 그분이 나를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했다라고 한 것에 근거를 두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극명한 차이가 보이시지요? 결국 이 경험에 근거해서, 이 시선과 안목에 근거해서 유대인들은 결론을 내립니다. 그 결론이 16절에 있지요. 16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16절 시작. 결론이 뭡니까? 저분은, 그들은 분이라고 안 했겠죠? 저 사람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함으로 안식일 계명을 어겼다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안식의 본래 의미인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일을 그 병자에게 행하셨는데 안식일을 더 복되고 영광스럽도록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를 안식일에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안식일을 한 유대인이 범한 것으로밖에 생각하지 못하고 있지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게 해주시지 않으면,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제대로 발견하고 만나지 못하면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평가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행동을 판단하고 내 기준과 잣대로 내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을 규정하는 심각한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그건 믿을 수 없어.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그건 받아들일 수 없어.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렇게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내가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저만치 밀쳐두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마음을 닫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교회는 잘 나와도 예배는 잘 드리고 있어도 이런 식의 신앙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감격이 없고 예배의 기쁨이 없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활력도 없고 해야 돼서 하라고 하니까 하기는 하지만 보람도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도 무엇인지 하나도 알지 못하게 됩니다. 아무 신앙생활에 유익을 누리지 못하게 되죠. 그렇게 내가 중심이 돼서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겠습니까? 안 봐도 너무 뻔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의 지각을 동원하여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으로 안식일을 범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정하신 하나님으로서 안식의 율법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알고 만난 사람이 이 현장에 있었다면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겠어요? 주여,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이 노동을 그치는 그런 수준으로밖에 지킬 수밖에 없는 이 안식일에 우리의 안식일을 이 사람을 치유하심으로 우리의 안식일을 진정으로 영광스럽고 복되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마땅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손길로 안식의 진정한 의미와 안식일에 일어날 일, 거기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을 우리 속에 드러내시고 보여주고 계시죠. 그것이 17절에 말씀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이 의미를 안식일인데 하나님도 안식일에 안 쉬고 일하시니까 예수님도 안식일이지만 안 쉬고 일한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면 이 원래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는데 충분한 의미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 쉬고 이 안식일에 일하신다 하실 때 그 일의 의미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된 안식의 성취를 안식일에 드러내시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을 더욱 안식일 되도록, 안식일을 더욱 안식할 수 있도록 의미를 드러내고 보여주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도 안 쉬시는 것이 아니라 일곱째 날을 더욱 안식일 되도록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일하고 계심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안식일, 이것저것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렇게 성경이 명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 율법의 안식일 계명의 원리와 본질은 안식에 대한 소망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영원한 안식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약에는 바라보고 소망하고 살아야만 했지만 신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그 안식의 모든 실체를 인류 역사 안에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사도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신 이 사건을 기억하고 안식 후 첫날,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안식 후 첫날에 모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안식일이 주일로 바뀐 것이 아니고 안식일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기 때문에 완성하신 그 날인 부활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주일을 따로 구별하여 모이고 예배하는 것이죠. 우리가 왜 토요일 날, 일곱째 날인 토요일 날 안 모이고 주일에 모이는지 충분히 이해되시죠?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일을 안식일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주일날 이것도 하지 않고 저것도 하지 않음으로 나는 주일을 다 지켰다, 이렇게 여기시면 당연히 안 되겠지요. 안식의 의미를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내용을 따라서 가야 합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 그 주님의 은혜와 손길을 이 주일 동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잃어버리고 빼앗겼던 우리의 마음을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로 다시 되찾아 놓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다른 지체들이 동일하게 이 주일의 시간을 통하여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섬기고 수고하고 그 일을 위하여 땀 흘리고 애를 쓰는 것이죠. 주일은 그렇게 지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가지 않아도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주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 피조물 만드신 이 놀라운 은혜, 여러분 속에 더 뚜렷하고 더 충만하고 더 강렬하며 더 깊은 확신 가운데 깨닫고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속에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불가항력적인, 저항할 수 없는 이미 내 속에 일어나 버린 이 변화, 이 크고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천사도 보고 흠모할 만한 그 귀한 일을 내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간직하고 아직 그것을 알지 못하는 지체들이 그 은혜를 알도록 기도하고, 아직 그 은혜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교회 밖에 있는 그 영혼들에게 이 은혜를 나누고 증거하고 보여줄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는 참된 안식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